쿠팡에서 가장 잘 팔리는 선풍기 3가지. 여름이 다가오면서 무더위를 날려줄 선풍기가 필요하신가요? 그렇다면 홈플래닛 베이직 스탠드 선풍기 NDL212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강력한 바람으로 더위를 싹 날려주는데 미풍부터 강풍까지 3가지 속도 조절이 가능해요. 또한 높이 조절이 자유롭고 휴대하기도 편리해서 어디든 쉽게 이동할 수 있어요. 시간 예약 기능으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남자친구 선물로도 딱 좋을 거예요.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고 싶다면 홈플래닛 베이직 스탠드 선풍기 NDL212를 꼭 고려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홈플래닛 스탠드형 리모컨 선풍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이 제품은 타이머 기능이 있어서 사용이 편리하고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서 편안한 조작이 가능해요. 또한 좌우로 회전이 가능하고 높이도 조절할 수 있어서 다양한 각도로 바람을 쐴 수 있답니다. 고품질의 선풍기 서큘레이터로 바람 세기는 일반형으로 제공되어 조립도 설명서 없이 쉽게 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중요한 건 바람 세기인데 사용자들이 말하는 수면풍이 10분 뒤에 약해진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고 해요. 또한 리모컨 작동도 잘 되고 소음도 크지 않아요. 디자인도 훌륭하고 발버튼도 크게 있어 사용이 편리해요. 그럼 이만 제품 설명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름이 다가오면서 무더위를 날려줄 선풍기가 필요하시죠? 오늘은 가성비갑 시프이컴 5엽 가정용 선풍기 35cm CIF-FN02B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선풍기는 가정용으로 딱 좋은 사이즈예요. 회전기능, 바람세기 조절, 높이 조절까지 갖추고 있어요. 조립도 간단하고 소음도 크지 않아요. 디자인은 무난하면서도 깔끔하죠. 이렇게 좋은 제품을 이 가격에 만나볼 수 있다니 정말 만족스러워요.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고 싶다면 시프이컴 선풍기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구매하시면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줄 최고의 파트너가 될 거예요.